최근 일본 매체와 일본 정부가 보이고 있는 사상 초유의 행보가 일본 사회에서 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바로 이재명 대통령 당선을 기정사실화하고 있는 일본 매체들이 이재명 후보와 관련된 특집 기사를 쉴 새 없이 쏟아내고 있을 뿐만 아니라 일본 정부 역시도 사상 초유의 준비태세를 가동하고 나섰기 때문입니다. 이와 관련해 일본 매체인 데일리 신초는 한국에서 치러지는 대통령 선거가 연일 드라마틱한 풍경을 연출하고 있는 가운데 이재명 후보의 독보적인 카리스마가 대내외적으로 큰 반향을 불러일으키면서 향후 전개될 이재명 정부의 외교정책 역시도 큰 주목을 받고 있는 만큼 일본 정부가 여기에 대비해 각별한 예우를 갖춰야 할 것이라고 보도했습니다. 이 매체는 한국의 차기 대통령을 결정짓는 선거가 유월 삼일에 실시된다고 보도했습니다. 그러면서 이 매체는 윤석열의 위헌적인 비상계엄령 선포로 충격에 빠진 한국 사회가 마침내 이번 대선을 통해 육 개월에 걸쳐 진행된 대혼란의 막바지를 맞이하고 있는 가운데 투표일을 앞두고 무소속 후보를 포함한 일곱 명의 후보들이 선거운동에 박차를 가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특히 이 매체는 이번 대선의 경우 구여당인 국민의힘의 김문수 후보와 최대 야당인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후보의 양자 대결 양상을 띠고 있는데, 흥미로운 것은 주요 여론조사에서 이재명 후보가 과반에 가까운 지지율을 보이고 있고 여기에 더해 국민의힘 내에서 혼란 양상이 잇따라 드러나면서 별다른 변수가 없다면 이재명 후보의 승세가 이어질 것으로 보인다고 보도했습니다. 이 매체는 한국에서 대통령 선거를 취재 중인 일본 기자는 현재의 상황을 다음과 같이 분석했다고 전했습니다.
지난해 십이월 삼일 밤 계엄군이 국회를 진입하는 생생한 영상은 전 세계에 충격을 주었다. 이후 사월 사일에는 계엄령을 선포한 윤 대통령에 대해 헌법재판소가 파면을 선고했다. 한편 이 후보의 공직선거법 위반 사건에 대해 대법원은 무죄 판결을 파기하고 심리 파기환송 결정을 내렸다. 당초 오월 십오일에 재판이 열릴 예정이었지만 서울고등법원이 이를 유월 십팔일로 연기하면서 이 후보는 출마 자격을 상실하지 않게 되었다. 마치 한국 드라마를 방불케 하는 롤러코스터 같은 전개다.
이 매체는 그런 가운데 이번에는 내란수괴 윤석열의 형사 재판을 맡고 있는 서울중앙지법의 지귀연 부장판사가 사건 관계자로부터 고액의 룸살롱 접대를 반복적으로 받았다는 스캔들이 터지며 한국 사회를 들끓게 만들고 있다고 전했는데요. 이는 당초 지귀연 부장판사가 해당 의혹에 대해 전면적으로 부인하는 입장을 밝히자마자 더불어민주당 측이 이를 반박하는 증거사진을 공개하면서 사법부에 대한 한국 국민의 신뢰가 크게 추락하는 상황이 벌어졌다는 것입니다.
접대에 이용된 장소는 룸살롱이라 불리는 고급 클럽이다. 호화로운 개인실에서 손님과 여성 접대부가 어울려 흥청망청하는 구조로 일회 접대에 수십만 원이 든다고 한다. 만약 사실이라면 여당에게는 치명적인 악재다.
일본 매체는 이외에도 김문수 후보를 곤혹스럽게 하는 상황은 계속해서 터져나오고 있는데, 특히 지난 이십일일에는 내란수괴로 재판을 받고 있는 윤석열이 부정선거를 다룬 영화 시사회에 등장해 자신의 비상계엄령을 정당화하는 행보를 보인 데 이어 김문수 후보 역시도 이를 두둔하는 듯한 입장을 보이면서 한국 국민들을 분노케 했다고 지적했습니다. 따라서 이 매체는 연일 기괴한 행보를 보이고 있는 김문수 후보에 대해 많은 보수진영 인사들이 실망한 나머지 이재명 후보의 지지선언에 나서거나 국민의힘에서 이탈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대선 예비경선에서 패배한 보수 진영의 중진 홍준표 전 대구시장이 국민의힘을 탈당하고 에스엔에스를 통해 연일 당내 혼란을 비판하고 있다. 마찬가지로 같은 당의 김상욱 의원은 이재명 후보 지지를 선언했다. 윤석열 전 대통령 또한 대선에 악영향을 끼친다는 여당 내부의 우려에 밀려 마침내 탈당을 선언했다. 게다가 과거 탄핵당했던 박근혜 전 대통령의 지지자들까지 이재명 후보 지지를 공개 선언하는 상황이 벌어졌다. 여당은 궁지에 몰렸고 급기야 국민의힘 선거운동원이 더불어민주당 유세 현장에 합류하는 장면까지 나타나기 시작했다.
아이고, 이 번이 여기 와서 이렇게 하면 어떡한다고.
순풍이 불고 있는 가운데 이재명 후보는 분단위로 짜인 지방 유세 일정을 소화하며 지지를 호소하고 있다.
하지만 이 매체는 이재명 후보의 압승이 예상되는 이번 대선에서 한 가지 우려스러운 상황이 제기되고 있는데 그것은 바로 이재명 후보에 대한 신변 안전이라고 보도했습니다. 이 매체는 많은 군중이 모인 집회 현장에 이재명 후보가 연설할 때마다 더불어민주당 관계자들과 경호팀이 바짝 긴장하는 상황이 연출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이 매체는 이재명 후보가 지난해 일월에 부산에서 유세 도중 갑작스러운 피습을 당했던 만큼 이번 대선에서도 이러한 일이 벌어지지 않을까 이재명 지지자들이 크게 걱정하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지난해 일월 부산을 방문 중이던 이 후보는 지지자를 가장한 남성에게 거리에서 습격당해 십팔 센티미터 길이의 흉기로 경정맥이 손상되는 중상을 입고 헬리콥터로 서울대병원으로 이송된 바 있다. 대선과 관련해 떠오르는 사건은 지난해 칠월 미국 대선에서 재선을 노리던 트럼프 후보가 펜실베이니아주 버틀러에서의 유세 중 총격을 받은 미수 사건이다. 오월 십이일 공식 선거운동이 시작된 이후 이재명 후보는 야외 유세 시 셔츠 위에 무게 삼 킬로그램의 방탄조끼를 착용하고 있다. 다만 방탄조끼를 착용하는 장면을 일부러 관중에게 보여주는 퍼포먼스를 하다 보니 여당인 국민의힘 의원들 사이에서는 자신을 피해자로 꾸미는 정치쇼라는 비판의 목소리도 나왔다.
그러나 이 매체는 생명보다 더 소중한 것은 없는 만큼 이재명 후보의 이 같은 행보는 세계 어느 나라를 가더라도 당연한 것으로 여기는 만큼 국민의힘의 그러한 비판은 도가 지나치다고 지적했습니다. 뒤이어 이 매체는 이재명 후보의 이 같은 압도적인 인기에 힘입어 이재명 후보를 경호하는 경호원 역시도 연일 큰 관심을 받고 있는데 특히 이재명 후보의 곁에 딱 붙어 경호를 수행 중인 여성 경찰관이 엄청난 화제를 모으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현지 언론에 따르면 이재명 후보의 경찰 경호팀에 배치된 이 여성 경사는 과거 여자 태권도 국가대표 선수 출신으로 특수 경력 채용을 통해 경찰청에 입문한 인물이다. 경호 업무를 총괄하는 경호대장과 함께 삼 년 전 대선 및 지난해 사월 총선에서도 이 후보의 근접 경호를 맡았던 것으로 보인다. 특정 경찰관이 동일 인물의 경호를 반복적으로 맡는 것은 드문 일인데 그만큼 이재명 후보의 신뢰가 두텁다는 방증일 것이다.
이 매체는 이재명 후보를 근접 경호하는 이 여성 경찰은 건장한 남성들 사이를 유연하게 빠져나가면서 혹시 모를 상황에 대비해 기민하게 대응하는 것은 물론이고 수상한 인물을 단박에 포착하는 실전적인 시각 인지 능력도 탁월하다고 전했습니다. 또한 이 매체는 이 여성 경찰 말고도 경찰 경호팀원들은 이재명 후보의 연설 시 특수 망원경을 사용해 주변 건물 옥상이나 군중 속의 수상한 인물을 감시하며 경계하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연단의 선 순간까지 완전히 경호할 수는 없는 상황이다. 트럼프 후보가 피습당했던 것도 연설 중이었다.
이재명 후보는 스스로를 보호하기 위해 방탄조끼를 착용했지만 군중과의 거리감을 줄이기 위해 연달에 방탄 유리를 설치하는 것은 그동안 거부해왔다. 그러나 선거전이 후반으로 접어들면서 지지자들의 우려가 더욱 커졌기 때문에 결국 투명한 방탄 유리 패널이 설치됐다. 민주당 측은 사거리 이 킬로미터에 달하는 괴물 저격총이 밀수됐고 한국에서 북한으로 비밀리에 파견된 북파공작부대 출신 히트맨이 잠입해 있으며 경찰이 수사 중이라고 밝혔다.
뒤이어 이 매체는 한국에서 치러지는 대통령 선거에서 이재명 후보가 압도적인 지지율을 기록할 만큼 한국 대중들로부터 큰 주목을 받고 있는 것은 그만큼 그의 정치 역량이 뛰어날 뿐만 아니라 한국 국민들의 애환을 진심으로 이해하는 서민적인 면모를 갖추고 있기 때문이라고 전했는데요.
이재명 후보는 시원하고 직설적인 발언, 이른바 사이다 발언으로 유명해 서구 언론에서는 종종 한국의 트럼프로 불려왔다. 그러나 대선 승리가 가시화되자 개인적으로 일본에 대한 애정이 매우 깊다거나 한미일 협력이 중요하다고 밝히며 대일 입장을 빠르게 선회하고 있다. 이재명 후보는 극빈한 집안에서 태어나 중학교와 고등학교를 다니지 못하고 공장에서 일하면서 검정고시로 대학에 진학했다. 그는 장학금을 받아 변호사가 된 입지전적인 인물이다. 과격한 발언으로 외교 문제를 야기하기도 했지만 성남시장과 경기도지사 경험이 있고 시민들에게 일정 금액을 지급하는 기본소득 제도를 주장하는 면모도 있다.
따라서 이 매체는 이재명 후보의 이 같은 저력을 일본 정부가 면밀히 파악해 갈등과 분쟁을 촉발하는 대신 다각적인 협력관계를 구축해야 할 것이라고 당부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상황을 대변하듯이 일본의 공영방송인 엔에이치케이는 일본 정부가 이재명 정부 출범에 맞춰 특단의 특혜 조치를 꺼내들고 나서면서 이재명 대통령과 친밀도를 높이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다며 이를 대대적으로 보도하면서 일본 사회에서 큰 반향을 불러일으키고 있는데요. 바로 일본 정부가 유월 삼일에 있을 이재명 정부 출범에 맞춰 일본에 입국하는 한국 국민들을 위해 유월 한 달 동안 전용 트랙을 설치하기로 했기 때문입니다.
今年、日韓国交正常化からろくじゅうねんを迎えるのに合わせて、政府は双方の国民の入国審査にかかる時間を短縮するため、韓国政府と協力し、ろくがつのいっかげつかん一部の空港に専用のレーンを設けることを発表しました。日本側では羽田空港と福岡空港、韓国側ではソウルの金浦空港とプサンのキメ空港に設けられ、午前くじから午後よじまでの便で到着した人のうち、直近いちねんかんの入国歴がある人や、その家族が利用できるということです。
따라서 이 매체는 일본에 입국하는 한국 여행객과 유학생들은 다른 외국인 방문객과 달리 전용 트랙에서 입국 심사를 받게 됨에 따라 긴 대기시간 없이 신속하게 일본에 입국할 수 있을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무엇보다 이 매체는 일본 정부가 단행한 이 같은 파격적인 조치는 한일 국교 정상화 육십 주년을 기념하는 동시에 유월에 출범할 이재명 대통령 취임을 축하하고 한일 관계를 강화하기 위해 실시되는 것인 만큼 향후 이재명 정부와 일본 정부 사이에 어떤 관계가 구축될지 사뭇 궁금하다고 보도했습니다. 앞서 보도된 내용을 보듯이 현재 일본 매체들은 이재명 정부 출범에 대비해 한국과 일본이 상호 존중의 정신 아래 한일 관계를 미래지향적으로 끌어갈 대화 채널을 적극 확대해야 한다고 주창하고 있는데요. 또한 일본 매체들은 일부 과거사 문제나 외교적 갈등을 넘어서 트럼프의 관세 전쟁과 미중 갈등에 대응해 경제 안보 문화 영역에서의 실질 협력이 더욱 중요해진 지금 일본이 과거사에 대해 사과함으로써 한국에 먼저 손을 내미는 성숙한 외교 자세가 절실하다고 촉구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앞으로 있을 유월 삼일 대통령 선거에서 반드시 이재명 후보가 승리하길 바라며 한일 관계 역시도 역사 문제에 대한 일본의 진솔한 사과와 진심 어린 협력 의지를 통해 미래지향적인 한일 관계가 구축되길 바랍니다. 구네스북 영상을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